어, 베네수엘라는 이렇게 어, 원래 석유 거래가 달러 결제가 아직 그 잠재된 석유 자원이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미국의 과거 석유 회사들이 갖고 있었는데 투자를 많은 돈을 투자해서 국유화 과정에서 강제적으로 뺏겼다라는 시각을 미국 행정부, 미국에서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렇게 정상화시킨다. 그리고 이제 어, 베네수엘라 국가 차원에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베네수엘라에서 달러를 조직화시켜 조직화 조직적으로 해가지고 미국으로 운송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베네수엘라 석유 거래는 달러 결제가 기본인데 미국의 제재와 달러 부족으로 인해서 최근 테더 같은 stable stable coin 결제 비중이 급증했고 일부는 유로 결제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는 달러 헤게모니에 도전하고 국제 금융망 제재를 우회하기 위한 전략이었다. 그래서 이것이 정부 어, 자금 조달에 활용되고 있다. 그래서 정부 차원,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마약을 갖다가 이게 하지 않느냐라는 의심을 좀 받고 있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석유 수출 대금을 달러 대신 유로로 받으려는 움직임이 있었고요. 석유 거래의 약 팔십 퍼센트가 유에스디티 스테이블 코인으로 원유 현물, 현물 원유 거래 시 디지털 지갑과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를 요구를 했고 석유의 팔십 퍼센트가 유에스디티로 결제된 것 추정된다. 예, 이게 전통 금융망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제재 영향을 약간 덜 받으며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다시 베네수엘라 정부와 기업에 지급되어 경제활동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달러 헤게모니에 도전하는 이런 부분이 숨겨져 있어요. 석유 결제 수단을 다변화하면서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달러 패권을 도전하는 의미도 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석유 수출에 의존하고 있는 경제 구조를 갖고 있지만 경제 위기, 초인플레이션, 정부의 방만한 재정으로 심각한 경제난을 겪고 있습니다. 네네. 어, 베네수엘라와 마약에 대해서 살짝 보겠습니다. 범죄가 이제 많고, 범죄가 많고, 이게서 미, 그 마약 잡겠다라는 그, 그래서 이렇게 뭐 마약 수장이다 이런 시각까지도 있는 것 같은데요. 마약 밀매 카르텔 우두머리로 규정을 했어요. 트럼프 행정부가. 그래서 마약 운반선으로 선단한 타격을 해서 이게 타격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거를 자기네 법원에 기소를 했는데요. 그래서 미국으로 체포해 왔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베네수엘라 이게 마두로 정권을 현상금을 갖다 칠백억대를 걸었었는데요. 그래서 마약 테러 혐의 미 법정에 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곧장 감옥으로 어, 마두로를 체포해서 뉴욕으로 <laughs> 압송했다. 시간이 흘러도 이렇게 결국은 예, 이게, 이게, 음, 국유화된 지 시간이 흘렀는데도 결국은 이렇게 되네요. 예. 결국은 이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를 볼 수 있는 미국의 어떤 정권이 요구대로 베네수엘라가 정권의 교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마두로 외에는 대통령이 없다 그러지만 현실을 깨닫고는 이제 다시 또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음, 그래서 <laughs> 현실을 깨닫고는 정권 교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말 안 들을 수 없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 베네수엘라가 다 국유, 국유화됐던 어떤 석유를 다시 풀고 그것을 달러로 결제하지 않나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면 베네수엘라 국민으로서는 나쁜 게 없어요. 일단 경제가 미국과의 이렇게 교역이 정상화되어서 경제 제재를 좀 받았던 부분이 있어서 활성화됨으로써 미국, 베네수엘라 국민이라도 경제는 잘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자도 공급될 수 있을 거고요. 뭐 중국을 견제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중국이 위안화로 이렇게 만약에 이것을 그 사들였을 때 이 부분을 자기들에게 그 자기들의 세력 안에 들어오게 하거나 이런 이런 부분, 뭐 위안화로 결제한다는 이런 것은 없는데, 아, 지금은 이렇게 약간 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뭐 중국의 동, 중, 중남미 지역에서 영향력을 높여가는 중국에 맞서서 미국의 패권을 확고하게 하겠다는 뜻도 세계 최대 매장량을 보유한 베네수엘라 석유에 대해서도 과거 차베스 정부 엑손모빌 등 석유, 석유 기업들이 개발한 유전을 어, 이렇게 강제적으로 사실 이렇게 국유화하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있어서 문제가 있다. 남의 이렇게 외국 기업이 투자한 것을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이렇게 해서 국유해버리냐, 뺏어갔다, 이런 도둑질했다, 이런 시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외국의 어떤 자산을 이렇게 함부로 <laughs> 뺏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좀 쿠팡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좀 이게 좀 문제가 좀 있죠. 미국에서는 약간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미국을 병들게 하는 마약의 심장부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베네수엘라 마약의 음, 베네수엘라의 마약 유통, 유통 규모는 모르죠. 아무도. 네, 모르는데 국가 차원에서 이제 수입이, 수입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범죄 소득 옛날부터 있었는지도 모르죠. 베네수엘라 치안도 안 좋고 물가가 지금 경제 사정이 엉망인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어쨌든 칠백억대 현상금을 걸었어요. 마, 마약과 테러 혐의로 해가지고 음, 우크라이나를 갖다 러시아가 이게 침공했을 때는 국제법을 사실 지키지 않았는데요. <clears throat> 아, 벼 꾸르륵 되네. 아, 베네수엘라 국영 석유회사 피디브이에스에이를 장악하고 있는 것은 군부인데요. 뭐 역시 원유 생산과 유통을 통제하면서 경제 안보를 좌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하면 이제 이렇게 그 베네수엘라 경제가 사는 쪽으로 가거나 좀 더 자유롭게 되는 이런 통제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되는 이런 부분을 가질 수 있겠네요. 어... 어, 마두로 대, 마두로는 외교적으로 좀 고립이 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laughs> 러시아, 중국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양국은 베네수엘라의 군사적 지원을 추가로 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간에 이 국유화하는 이 부분이 다들 마땅치가 않은가 본데요. <laughs> 자기네들이 투자해도 마찬가지일 거니까. 그래서 그들도 석유에 관심이 있으면 이게 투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자유화됐을 때. 그래서 남의 어떤 외국 기업이, 외국에 특히 강대국이 투자한 자산에 대해서 함부로 이렇게 하면은 꼭 이렇게 문제가 나중에 꼭 보복을 받네요. <laughs> 마두로 정권은 대선 결과 조작 의혹도 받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그 중국과 <laughs> 러시아도 한 발 빼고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자기네들도 이게 투자를 하면 이게 <laughs> 돈을 못 돌려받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 상당한 불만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군부는 마두로 정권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원유와 생, 원유 생산과 유통을 통제하고 있다. 아, 이게 사임을 요구를 하고 해, 그래서 <clears throat> 마두로는 이게 사면권 보장과 군부 통제권 유지 등을 어, 주권을 내세웠는데 미국이 이를 거부했다고 마이애미 헤럴드가 전했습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베네수엘라 원유를 어, 이렇게, 이렇게 개발을 해서 얘기하면 좀 물량이 아무래도 좀 더 늘어 늘어나고 그쪽에 싸게 공급을 받을 수 있게 되겠고요. 베네수엘라 국가가 아마 이제 정상화되어서 경제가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